안녕하십니까. 우주가 도와주는 지점장 솔우주인입니다. 오늘은 보상 사례를 가지고 어떻게 보상을 받고 그리고 이 맹장수술 사례를 보면서 우리가 보험을 어떻게 컨설팅해야 되는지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맹장수술을 했는데 맹장수술은 주변에 하는 고객들이 상당히 많죠. 뭐 살면서 한 번은 다 한다고 하는 그 수술, 맹장수술을 했습니다. 얼마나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고객들이 많이 문의를 합니다. 사실 나 맹장수술 했는데 뭐 얼마나 보상받아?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실제로 보상 사례, 그 다음에 약관, 그리고 지금 가입할 수 있는 한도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상 사례입니다. 2023년 3월 11일 급성 복막염으로 치료를 받습니다. 3월 21일 급성 복막염. 자, 이때 이 고객은 보험을 여러 개를 들어놨는데요. 어떻게 보상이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맹장수술은 질병수술비에서 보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고객이 첫 번째 보험에서 질병수술비 70만원, 50만원 이렇게 해서 120을 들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20대 생활질병수술비에서 보상이 나갔습니다. 근데 우리 아시님들 아신지 모르겠지만 맹장은 이 20대 생활질병수술비가 어디서 나갔냐면 105대 수술비에서 나갔는데 맹장은 105대 수술비에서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20대 생활질병수술비 105대 수술비에서 보상이 나갔어요. 보상 담당자가 실수를 했을까요? 아, 실수했으니까 이거 입 싹 닫고 꿀꺽 할까요? 돌려줘야 될까요? 너무 고민되죠. 이게 왜 나갔냐면 이 맹장이 초기에 발견돼서 떼면 괜찮은데 맹장을 제거하기는 게 좀 늦어져서 농이 염증이 발생한 거야. 농이 옆에 발생한 겁니다. 맹장은 K35부터 K38번 코드인데 이 농은 K65번 코드예요. 그래서 실제로 맹장으로 충수염으로 수술했으나 진단 코드가 두 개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맹장 수술과 이 농이 발생한 이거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그게 105대 수술비에서 나간 거예요. 거기서 20대 생활질병 수술비 20만 원이 나가게 된 겁니다. 우리 아시는 가끔 맹장 수술했더니 105대 수술비 지금 115대 수술비에서 가끔 보상이 나가니까 고객들한테 야, 맹장 수술 받으면 115대 수술비에서 나가라고 잘못 안내하지 않도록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115대 수술비는 원래 맹장수술은 충수염 제거술은 안 나간다. 하지만 이 경우 좀 염증이 주변까지 퍼져가지고 다른 진단 코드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105대 수술비 당시 20대 생활질병 수술비에서 20만원 나갔다. 요것도 알고 계시면 나중에 우리 아심들 맹장 수술 처리할 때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진단서나 수술 기록지 보면 알 수가 있는 거겠죠? 오케이. 그래서 제일 처음에 가입한 태평 3대에서 140만 원의 수술비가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가입한 보험에서 뭐가 나갔냐면 지금 없는 담보입니다. 어떤 담보냐면 특정 소화기 질환 수술비 관혈 비관혈. 기억나십니까? 불과 몇 년 전에 있었죠. 자, 특정 소화기 질환 수술비 관혈 비관혈이 있었는데 이 당시에 가입은 관혈 100만 원, 비관혈 30만 원으로 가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특정 소화기 질환이 이 충수염이 포함이 됩니다. 복막염, 충수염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맹장수술을 하려면 째잖아요. 관혈수술이라서 여기서 100만 원이 나갑니다. 우리가 이걸 넣어주면서도 이 담보가 어디서 보상이, 이게 뭐 보상 나갈 일이 있을까라고 했지만 실제로 와우, 맹장수술에서 나갔네요. 그 다음에 입원 수술비를 또 여기에 20만 원을 가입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해서 총 수술비가 120만 원이 나갔습니다. 합하면 정액담보에서 140, 120, 260 나갔네요. 그리고 실손의료비, 이 맹장수술은 다 급여입니다. 급여수술이에요. 그래서 이 급여수술로 해서 총 얼마가 나갔냐면 한 174만 원, 5만 원 정도가 나갔네요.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실손은 모두 급여에서 175만 5천 원, 이 당시 2018년에 가입한 실손입니다. 2018년에 가입한 실손에서 175만 5천 원이 나왔고요. 수술비, 진단비에서 260만 원, 합해서 435만 5천 원이 나갔습니다. 고객은 맹장수술에서 실제 한 180만 원 정도를 부담을 했는데 보상은 435만 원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보상 나간 질병수술비, 그 다음에 105대 수술비, 특정 소화기 질환 수술비 이런 것들의 보험료만 따지면 얼마 안 돼요. 그런데 여기서 보상이 꽤 나갔죠. 맹장수술. 네. 자, 그러면 지금은 특정 소화기 질환 수술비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가 있냐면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라는 담보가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에서 두 가지 담보가 있는데 특정 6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와 특정 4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가 있어요. 이게 6대와 4대가 뭔지 모르겠는데 각각 가입 한도는 100만 원입니다. 보험료는요, 20년 납 100세 만기로 했는데 3,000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엄청 싸네요. 거기다가 비갱신도 가능하고요. 자, 좀 전에 특정 소화기 질환 수술비에서 100만 원 보상 나갔는데 이거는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아야만 보상이 나가는 건데 지금 보시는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는 진단비예요. 그래서 수술을 안 받더라도 진단을 받으면 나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진단받으면 누구나 수술하겠지만 진단만 받으면 나가는 게 일단 수술비보다는 좀 더 받기가 쉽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특정 6대와 즉 특정 4대가 뭔지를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특정 6대와 특정 4대인데요. 특정 6대부터 보겠습니다. 특정 6대 소화기 질환은 식도의 궤양, 그 다음에 위궤양, 12지장 궤양, 그 다음에 소화성 궤양, 위공장 궤양, 뭐 결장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많이 걸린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상병들이 좀 걸리는 분들 주변에서 많이 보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이 위궤양이나 이런 것들 12지장 궤양은 꽤 많다라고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궤양이 발생하면 보상이 100만 원이 나갑니다. 이런 경우 약을 먹거나 이런 치료를 받죠. 암이 되기 전에. 그 다음에 특정 4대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여기서 낯익은 병명이 보이는데 게실염이 보이네요. 저희 아버지도 게실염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고, 저랑 동네에 사시는 뭐 지점장님도 게실염 때문에 경희대병원에서 3, 4일 입원한 적이 있어서 주변에서 저는 꽤 봤던 병인데 이 게실염이 걸려도 100만 원이 나가네요. 그리고 여기 뭐가 있냐면 충수질환. 제가 아까 전에 그 충수염 이게 뭐라고 했죠? K35부터 K38번 코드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충수염이 다 보상이 됩니다. 이렇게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를 가입하면 급성 충수염, 기타 충수염, 상세불명의 충수염, 충수의 기타 질환 이렇게 해서 충수질환일 때 보상이 나가요. 그러면 만약에 이 고객이 이거를 가입을 하고 맹장수술을 했다 하더라도 100만 원이 나갔겠네요. 자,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는 예전에 특정 소화기 질환 수술비가 없어지면서 이게 대신 생겼는데 괜찮은 담보 같습니다. 우리가 이게 실제로 많이 강조를 안 하다 보니까 그냥 가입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아, 이게 보험료도 싼데 넣어줘도 괜찮겠구나. 맹장도 나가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또 어디서 나가냐면요. 이 고객은 가입을 안 했지만 우리 알심들 종수술비 있죠. 종수술비. 종수술비에 제가 약관을 봤는데 이게 나왔네요. 충수절제술. 충수절제술. 충수가 맹장이잖아요. 맹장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을 경우에 종류는 4가지라고 합니다. 복강경을 이용한 수술이 있고 개복에 의한 수술이 있는데 복합 주진단의 경우와 복합 주진단이 아닌 경우가 나눠져 있는데 뭐든 3종 수술입니다. 아, 충수절제술은 3종 수술이구나. 자, 3종 수술은 얼마가 보상이 될까요? 질병 종수술비를 최대로 넣으면 3종 수술은 60만 원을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 60만 원까지 가입이 되죠.
자, 흔히 볼 수 있는 맹장수술도 실손보다 수술비 진단비 보상이 큽니다. 질병술비 150, 종술비 60, 충수염술비가 따로 있죠. 10만원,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 100만원. 우리 RC님이 지금 마이헬스 파트너나 유병장수로 이렇게 설계를 하실 때 보면 이러한 담보들을 넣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쭉 넣어줬을 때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는 유병장수에도 100만 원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맹장수를 받았을 때 받을 수 있는 돈이 300여만 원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왜 이 보상 사례를 우리 RC한테 보여드리냐면, 우리가 실손의료비가 자기부담금이 20% 30%가 생기는 것 때문에 실손의료비를 전환하는 게 아깝다고 생각하는 분도 되게 많은데, 전환하는 돈으로 이러한 정액담보를 준비하는 게 결국은 잘 보시면 이러한 정액담보를 준비해 놓은 게 훨씬 더 보상금액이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손을 전환하고 전환만 시켰다라고 한다면 고객은 자기부담금 때문에 나중에 병원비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겠지만, 이러한 정액형 수술비 진단비, 가벼울 때도 받을 수 있는, 맹장을 뗄 때도 받을 수 있는 진단비와 수술비를 가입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아저씨들 이렇게 설명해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고객 맹장수술을 한 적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있다는 분도 있고 없다는 분도 계실 거예요. 없다는 분들을 계시면 맹장수술을 할 수 있는 위험은 누구나 갖고 있는 거잖아요. 맹장이 있는 한. 그러면 우리 회사에는 맹장 충수염이 발생했을 때 나오는 진단비도 있습니다 라고 하세요. 충수염 수술비는 들어봤지만 충수염 진단비는 못 들어본 고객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게 있어요? 네 하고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를 넣어놓고 충수염 진단비라고 설명하셔도 됩니다. 왜? 10대에 충수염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충수염 수술, 맹장수술을 가지고 한번 보상 사례를 보았고요. 그리고 얼마나 이 수술비와 질병술비와 종술비, 그리고 10대 소화기 질환 진단비가 얼마나 좋은지도 한번 봤어요. 보험료가 작다고 무시할 게 아니더라는 거죠. 이게 이번 달 3월 달에 충수염으로 수술하신 고객 보상 사례를 받고 그걸로 지금 가입하면 어떻게 보상이 나갈 수 있는지도 한번 봤습니다. 우리 하신들이 나중에 맹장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맹장 이야기가 고객하고 이야기할 때 나왔다면 요 부분이 기억이 떠올라서 툭 던질 수 있는 그러한 지식이 하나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영업하는데 어떻게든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회사가 독감 50만 원 가지고 지금 계약이 얼마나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까?
지금 저희 지점에도 50건 넘게 판매하는 분도 계시고 지점 전체적으로 거의 400건 가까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독감 하나가 이렇게 팔리는 거예요. 50만 원이 뭐라고 없어도 그만인데, 하지만 독감 너무 흔히 걸리고 독감 걸렸는데 50만 원 주니까 좋으니까 단돈 10,000원이니까 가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맹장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수술할 수 있는 이 맹장수술도 300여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한다면 괜찮죠. 그리고 독감은 독감만 나오지만 이거는 질병수술비가 맹장만 나옵니까? 별의별 수술 다 나오죠. 종수술비 마찬가지죠. 충수염 수술비만 맹장 뗄 때만 나오는 거네요. 공깔랑 10만 원. 자, 어떻게 알심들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보상 사례를 가지고 좀 작은 거지만 그거 가지고 우리 담보의 중요성 한번 다시 새겨보는 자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주가 도와주는 지점장 솔우주인이었습니다.